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앞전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강조드렸었던 이 플레이댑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이백오십칠 원에서 전날에 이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이 플레이댑 코인이 눈치 보고 이 급등 직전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고가는 이백육십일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플레이댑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 칠월 삼십일 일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 만 칠천팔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칠천 원, 목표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세력 손바뀜 나오면서 거래량 이탈 없이 단기 바닥권 형성해 주면서 이평선이 수렴 그리고 위아래로 추세전환 변곡 임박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날이죠. 말씀드렸었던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정확히 앞전 이 꼬리 구간까지 짚어드렸었던 이 오십 퍼센트 수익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이 급등 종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플레이댑 코인, 이 제가 바로 앞전 영상에서 이렇게 플레이댑은 상승 모멘텀을 잘 만들어주고 있고 세이코인 신규 상장 그리고 비트코인의 단기 조정 국면에 접어들면서 세력이 눈치 보고 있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일시적으로 눌림주고 결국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영상 보겠습니다. 급등 랠리를 만들어 가려면 수급, 즉 이 매수세, 이 매수세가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비트코인의 단기 조정 그리고 신규 상장, 이 세이코인과 맞물리는 바람에 원하는 만큼의 급등 못 만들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오히려 이 힘을 비축해 뒀다가 자, 이 시장 분위기가 안정화되면요, 단독으로 이런 큰 펌핑 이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예측했던 흐름대로 이런 펌핑 주고 눌림 주고 다시 한번 더 고개를 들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플레이댑 코인이요, 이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확연히 차이가 나는 하방 경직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보시면 이렇게 양봉 마감해 주었고, 현재도 이 최장기 이평선 이 기점에서 급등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일시적으로 눌림, 그리고 바로 급등, 추세 살려주는 모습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손익비 좋은 구간이고 스탑 로스도 짧게 잡고 기대 수익을 굉장히 이런 식으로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이 차트적 위치, 그리고 시장 흐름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 위치가 좋지는 않지만 지금 위치에서 만약 비트코인도 지지를 받아준다면요, 저점과 동시에 알트코인들 펌핑 나와주고 굉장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위치입니다. 만약에 비트코인도 지지를 받아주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이탈하게 된다면 알트코인들 이런 식으로 손절 라인 짧게 잡고 나올 수 있는 이 기회비용 날릴 일이 없는 그런 이 포지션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추가 수익을 가져간다 하면요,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수익은요 여전히 유효하고, 손익비 좋은 자리니까 여러분들 손익비 나오지 않는 이런 고점 상승했을 때 이런 구간에서 무지성 매매 자리에서 하지 마시고 지금같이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접근할 수 있을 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함께 수익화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플레이댑의 최저가 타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최종 매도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이 매집 물량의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는 시간 그리고 수량, 금액까지 실시간으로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로 지갑으로 물량을 이동한다, 매집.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 세력 지표, 이 지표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많은 알트코인들, 스토맥스, 그리고 리퍼리움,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이 많은 알트코인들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정확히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 지갑에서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재진입 추천드린 거고요. 이 플레이댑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 대규모 물량, 즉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 이 거래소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실시간으로 이 지표로 확인을 하면서 이 플레이댑의 주체 세력이 매도를 하기 전에 이 거래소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 이 플레이댑 코인의 최저가 타점 그리고 진입 구간, 최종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플레이댑 코인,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굉장히 이런 식으로 상승 압력 강하고 하방 경직 또한 강하면서 이 큰 거래량과 동시에 물량 정리를 지속적으로 잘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지금 이 구간에서 시장 흐름 눈치 보면서 이 최장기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와 동시에 주체 세력이 상승 추세 강한 펌핑 작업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으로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패턴들, 낙폭 주는 패턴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주체 세력, 이 고래 세력의 이탈 포착된다면 추세 하방으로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